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9월 셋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오는 21일부터 거동이 가능한 장애인 및 65세 이상 허약 노인을 대상으로 2013년 화목한 그룹 재활운동교실 4기 참여자 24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거창읍은 지난 13일 행정복지센터에서 거창읍 이장연합회와 거창읍 인구늘리기 민관 공동대응 실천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13일 제12회 거창군 협회장배 파크골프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거창군은 환경개선비용 부담법에 따라 관내 경유자동차 소유자를 대상으로 올해 2기분 환경개선 부담금을 부과합니다. 지난 12일 거창사건 박산골 희생자 유족회가 신원면 박산 합동묘역에서 거창사건 희생자 중 박산골에서 억울하게 희생된 영령들의 넋을 위로하는 합동 제례를 거행했습니다. 창뉴스 9월 셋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거창군은 지난 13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구인모 군수와 이종하 부군수, 국장, 부서장, 읍면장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9월 확대 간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거창 군립노인요양병원은 지난 12일 병동 입원 환자 수가 올해 들어 처음 90명대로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거창 푸드종합센터가 9월 12일부터 25일까지 군청 1층 입구에서 대표 상품 전시와 함께 거창푸드 판매장과 거창몰 사이트 등에서 추석맞이 행사를 엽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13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구인모 군수와 이종하 부군수, 국장, 부서장, 읍면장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9월 확대 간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회의에 앞서 닝샹시 연수공무원 시혜량 주무관과 행복농촌과 장병문 주무관이 직원 공유 소통의 취지로 열린 제1회 거창군 공무원 5분 공간 발언 발표자로 참여해 평소 업무와 관련된 주제로 자신의 이야기를 발표했습니다. 이어 확대 간부회의에서는 각 부서 읍면장이 2024년도 주요 업무 계획 중 핵심 신규 사업 153건과 2024년 시군 주요 합동평가 지표별 추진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구인모 거창군수는 거창군의 미래를 이끌어갈 우수한 신규 시책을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추진해 지속발전 가능한 모범도시가 될 수 있도록 모두 힘을 모아주길 바란다며 시군 주요 업무 합동평가는 우리 군의 행정 역량을 인정받는 중요한 평가인 만큼 추진 상황을 잘 점검해 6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될 수 있도록 전 부서와 읍면이 협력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거창 군립노인요양병원은 지난 12일 병동 입원 환자 수가 올해 들어 처음 90명대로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지난 5월 12일 거창 군립노인요양병원의 위탁 운영 종료 후 전담팀을 구성하고 팀장을 포함한 공무원 3명을 투입해 직영체제로 병원을 운영하며 위탁 운영 체제에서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개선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병원은 늘어난 환자 수에 맞춰 4층 병동을 정비하고 신규로 운영하기 시작했으며 미술과 음악 등을 활용한 치매 예방 프로그램과 보건소와 연계한 물리치료, 재활 프로그램 등 어르신의 눈높이에 맞춘 주별 운영 프로그램을 개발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인모 거창군수는 군을 믿고 기다려준 군민 여러분 덕분에 병원이 운영 정상화에 더 가까워진 것 같다며 향후 환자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 공공의료기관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거창푸드종합센터가 9월 12일부터 25일까지 군청 1층 입구에서 대표 상품 전시와 함께 거창푸드 판매장과 거창몰 사이트 등에서 추석맞이 행사를 엽니다. 거창몰에서는 인기 상품 할인, 출석도장과 후기 이벤트, 무료 배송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대표 상품에는 샤인머스켓, 선물용 사과, 거창한 애우 선물 세트, 전통 장류 세트, 참기름 들기름 세트 등이 있습니다. 인기 상품 할인에는 10에서 50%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농가 찬스, 결제 금액의 10%를 포인트로 지급하는 거창몰 찬스가 있습니다. 거창몰에서 상품을 주문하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거창몰을 검색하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기타 궁금한 사항은 거창푸드종합센터에 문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9월 셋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TV.